극지톡톡 오늘의 이야기, 남극에 있는 이웃기지들. 지상에서 가장 추운 남극에 사람이 살까요? 오래전부터 사람이 살지는 않았고요. 현재는 남극의 많은 나라들이 기지를 지어 과학 연구를 위해 살고 있어요. 우리나라도 남극의 세종과학기지와 장보고과학기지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남극에 있는 대표적인 기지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해요. 미국 맥머도 기지. 1955년 12월 로스섬 남단부에 100개 이상의 크고 작은 건물들로 구성된 남극 최대 규모의 기지예요. 여름철에는 1000명이 넘는 사람들이 생활한다고 하니 남극에서 가장 번화한 기지라고 할 수 있겠죠. 영하 40도까지 떨어지는 겨울에도 150명 정도가 거주한다고 해요. 이곳에는 헬기장과 부두시설이 있고 로스 빙붕 위에 설치한 빙상 활주로를 포함해 총 6개의 활주로가 있답니다. 기지 중심부에는 병원, 소방서, 식당, 커피숍, 체육관, 우체국 등이 있다고 하니 기지라기보다는 마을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러시아 보스토크 기지. 1957년 12월 해발 고도 3488m, 지구상 가장 추운 곳에 건설된 기지랍니다. 보스토크 기지에서 지구에서 가장 낮은 온도인 영하 89.4도씨가 측정되었는데요. 너무 추워서 기지에는 샤워 시설이 없으며 온실 재배도 불가능하다고 해요. 여름철에는 최대 30명, 겨울철에는 15명이 기지에 상주한다고 합니다. 프랑스, 이탈리아, 콩코르디아 기지. 이탈리아와 프랑스가 공동으로 운영하는 내륙 상주기지로 해발고도 3233m, 동남극의 돔C에 위치해 있어요. 돔C는 남극에서 가장 오래 빙하 시추가 이루어졌던 곳으로 약 80만 년 동안 지구 기후에 대한 정보를 제공했어요. 기지 위치가 천문 관측과 위성 센서 보정 등에 적합해 태양 활동과 지자기 관측 시설이 집중 설치되어 있어요. 영국의 헨리 기지. 1956년 브런트 빙붕에 건설한 기지로 시간이 지남에 따라 빙붕과 함께 움직이다 바닷속으로 사라졌어요. 현재의 기지는 헨리 6으로 여섯 번째 지은 기지예요. 8개의 모듈이 연결된 이동식 기지로 항시 분리될 수 있고 4개의 다리는 썰매와 연결되어 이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다리는 75피트까지 올릴 수 있다고 해요. 현재 남극에는 29개국이 40개의 상주기지와 42개의 하계기지를 운영하고 있어요. 우리나라는 세종과학기지와 장보고과학기지 이외에 제3기지를 만들기 위해 코리안 루트를 개척하고 있답니다. 오늘은 남극에 있는 대표적인 기지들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앞으로 또 어떤 모습의 기지들이 지어질지 함께 기대해 보기로 해요.